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티코 정치연구소입니다. 저는 신유철입니다. 자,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볼 것은 뭐냐면 국회의원입니다. 국회의원은 본인이 일을 할 때가 언제냐? 대의기관이잖아요. 국민의 의견을 대신해서 개진해 주는 거죠. 중요한 표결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참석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의견을 제시해 주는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되죠. 물론 입법의 역할도 해야 하고요. 본회의장이나 뭐 상임위 이런 데 가서 우리 지역구 국민들을 대신해서 의견을 개진해 주면 되는 겁니다. 본인의 의사표현을 가장 민주적으로 하는 게 바로 이제 표, 자신의 한 표를 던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아시겠죠? 본회의장에 나타나지 않는 국회의원이 있습니다. 아니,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법안을 만들어서 위에 제출하고 상정하고 그것이 실제로 현실에 적용될 수 있도록 가결을 시켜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럼 국민들이, 그 지역구 주민들이 그 사람을 왜 뽑아준 겁니까? 일을 안 하는데. 본회의장에 가가지고 국민들을 대신해서 역할을 안 하고 있는 그 국회의원들을 위해서 왜 뽑아주냐고요. 그리고 지금 그거를 재석률이라고 하는데 본회의 재석률이 한 70% 정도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아주 잘 돌아간다는 얘기는 그 70%만 있어도 국회는 잘 돌아간다. 다시 말하면 그 70%만 국회의원을 해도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출석률하고 재석률 중에서 지금 재석률을 얘기한 겁니다. 재석률은 출석은 한 다음에 거기서 실제로 일을 했냐 안 했냐예요. 출석률은 도장만 찍고 가는 거고, 처음에 본회의를 열 때 출석 체크를 하죠. 그 다음에 일을 재석률이라고 하는데 재석률이 70%입니다. 출석률은 93%인데 그러면 <laughs> 출근 도장 찍고 어디로 간 거예요. 일은 안 하고. 물론 일을 하기 싫고 바쁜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상습적인 사람이 있다는 거죠. 부득이하게 본인이 그 자리에 있지 못하는 상황이 아니라 에이, 이 정도면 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법률 소비자 연맹이 조사한 자료를 제가 한번 얘기를 해드려 볼게요. 본회의 때 말이죠. 6번도 채 제대로 앉아있지 않았던 의원이 32명입니다. 법률 소비자 연맹이 최근 3년간, 그러니까 21대 국회 개헌 후에 최근까지 평균 재석률을 한번 확인을 해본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본회의에 출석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본회의에 출석하지 않느냐. 90% 이상 출석한 사람, 10번이 열리면 9번은 그래도 가는 사람 3명이 있습니다. 3명.
그리고 80에서 90이 32명, 70에서 80, 10번 열리면 한 7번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114명. 지금부터는 평균 이하입니다. 60에서 70이 93명, 60% 미만. 10번이 열리면 5번도 안 가는 사람이 32명이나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평균 이하의 국회의원은 일반 직장 생활해도 이렇게는 못할걸요? 이 정도로 출석을 안 하고 회사에 안 나가면 잘리죠, 보통. 그런데 근데 이 사람들은 잘 다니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10번 중에 5번만 나가도, 그 이하로 나가도 월급을 다 받는 사람이 32명이나 있다. 이게 대한민국의 국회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선수별로는 초선 의원들이 재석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고참이 됐을수록 출석 도장만 찍고 빠져나가는 이른바 요령이죠. 요령. 출석 도장만 찍고 도망가는 그런 꼼수를 부리는 의원들이 재선, 3선 이후 그런 의원들이 대체로 꼼수를 부리고 일을 안 하더라. 제가 아까 전체는 70%라고 그랬잖아요. 10명 중 7명만 재석을 해서 의사활동을 했는데 초선은 그나마 73%로 평균보다 높습니다. 그런데 재선 의원만 돼도 평균보다 안 돼. 69%. 5선 이상한 의원이 66%, 3선이 65%, 다음에 4선 의원의 재석률이 61%로 제일 낮습니다. 의원 자리를 계속 할 수 있게 지역 주민들이 밀어주는 거, 그 우리나라 의정활동, 국회 의정활동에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런 선수가 높은 의원일수록 아이, 난 안 가도 돼 라고 생각하는 의원들이 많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방탄국회에서 계속 이재명 돕겠다고 그 국회 열어주면 뭐합니까? 뭐 국회 재석률이 이렇게 낮은데 참석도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냥 국회만 열어놓고 심지어 해외 연수랍시고 해외여행도 다녀오고. 지금 국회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당장 정치적으로 자기네 입지만을 위해서 국회 열어놓고 실제로 자기는 활동도 안 하고 귀찮아하는 거죠. 그런데 월급은 꼬박꼬박 다 챙기잖아요. 사실 국회 그 자리, 가장 중요한 표결의 자리, 그걸 가결시켜야 되고 자기가 주장했던 그 법안을 통과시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있지 않는, 일을 하지 않는 의원들에게는 사실 월급을 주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국회의원으로서 자기 역할을 하는 사람에게 돈을 주는 게 맞는 거 아닌가. 이렇게 70%만으로도 잘 돌아가는 국회이기 때문에 국회의원 수 줄여야 된다는 게 이 숫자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다 당연히 아, 없어도 되는 거였네. 없어도 법안 올리고 가결시키고 그를 서로 토론하고 이런 거에 전혀 문제가 없었네.
이 숫자로 그게 증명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당에서는 국회의원 수를 더 늘려야 한다 그러고 비례대표를 더 늘려야 한다 그러고, 늘리면 뭐합니까? 출석을 안 하는데 그 사람들한테 월급은 다 나가고 출석은 안 하고 이렇게 비효율적인 직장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모든 직장이 그렇지 않습니까? 유급휴가가 있고 무급휴가가 있습니다. 결석을 하면요, 조퇴를 하면 그만큼 돈을 안 줘요, 일반 직장은. 근데 우리나라 국회는 줘요. 돈 다 줘요. 출석 체크만 했다는 거는 만약에 본회의가 10시면 10시에 와서 출석 체크하고 10시 10분에 나간 거잖아요. 그런 사람에게도 정상적으로 월급을 주는 나라가 있다. 대한민국. 심지어 본회의장에 나타나지 않은 사람에게도 월급을 주는 현실. 이러니까 국민들이 국회의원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야, 자기 일도 제대로 안 하면서 남한테 뭐 하길 원하네, 저 사람들. 자기는 일 안 하고 돈 벌고 싶은데 남이 그러는 꼴은 못 보고 뭐 이런 거죠. 솔직히 무단결근하는 사람한테는 좀 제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사람들까지 다 봐줘가면서 국회의원들 늘리자고 그런 얘기는 하지 맙시다, 진짜. 숫자로 국회의원이 없어도 된다는 근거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지금 국회에 계신 분들 국회의원 늘리자는 소리 좀 하지 맙시다, 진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